여기 또 이렇게 앞에.
오, 이거 바리게이트가 쳐져 있는데요?
네. 아, <laughs> 바리게이트.
바리게이트.
오, 진짜로 약간 내 구역이다.
맨날 라미란 씨가 저보고 사라고 하는 거, 이거 그거 아닙니까?
우와. <laughs> 네, 맞. 이거 에어인데요?
어? 에어다.
오!
와, 이것도 처음 보네, 에어는.
와, 근데 이것 또한 럭셔리네요. 그냥 그 나무로 하는 게 아니라, 그죠?
에어네.
이야.
강아지 있나 보다?
이분은 강아지를 키우는 것 같아요. 털이 많아요.
아, 그러네. 강아지가 있네.
응.
가족들과의 캠핑인데 가족이 반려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뒤에, 뒤에, 뒤에.
뭔데?
뒤에 TV 있어요.
아, TV.
우와!
아, 여기서 이렇게 보게.
TV가 밖에 있어.
우와.
이 오디오 시스템 봐요.
TV.
이야, 진짜 럭셔리다.
야, 이분 그릴이 제일 크네. 큰 그릴 갖고 다니시네. 예, 음식을 잘해 드시는 분.
이거 봐. 이거 아까.
여기도 지금 톤을 다 이렇게 맞춘 거예요.
네, 네.
약간 이렇게 탄 색깔로 해가지고 전체 톤을 다 맞춘 거예요. 여기 다.
아, 이것도 감성이네.
예쁘네.
이거 어닝은 좀 완전 진짜 럭셔리 어닝 아니에요?
야. 이거 왜 이렇게 높아요? 원래 이렇게 어닝이 이렇게 높았나?
그러니까요.
아, 이거는 여러분 2020년식입니다.
예.
2020년식입니다.
아, 못 보던 거구나.
아, 신생아구나.
키가 184고, 근데도 손을 뻗어도 저기 위가 닿지 않아요.
그쵸. 그러니까 보통은 제가 이렇게 어닝 많이 설치했잖아요.
그치, 그치.
네.
거의 머리였는데.
요 정도까지는 왔었는데,
이거는 천정이 되게 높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엄청 높아요.
층고가 되게 높아요.
복층이에요, 여기 지금. 저 들어가 봐야겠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맞네. 와.
야,
진짜로 저 역대급으로 공간이 너무 여유로워요.
응.
야, 지금 제가 이게 위가 뜨는 거?
되게 푹신해. 맞네.
와, 많이 남네.
우와, 이런 기분이었구나. 약간 여유로우면은.
이 쿠션감이 다르다.
와. 아니, 여기 tone and manner가 너무 좋지 않아요? 고급스러운 약간 전시가 온 것 같아요, 느낌.
아, 그러니까 진짜 약간 미국식이라는 게 조금 느껴진다. 아까 그거랑 또 안에 내부가 좀 다르지.
네. 아, 근데 또 제가 좋아하는 톤이어가지고 이게.
우드 톤.
이거 봐, 얘네 집이 크잖아.
아, 근데 나는 솔직히 여기서 자도 돼.
어머, 딱 맞아. 딱 맞아, 딱 맞아.
그거 너무 편하네, 여기서.
여기 150 되나 보다. <laughs>
아, 160이요.
와, 이구 가스레인지.
와, 여기서 자도 돼.
야, 나.
이거 싱크대가 우리 집만 한데?
아니, 뭐 냉장고가, 진짜로.
눌러야 돼.
아, 이렇게구나. <gasps> 야, 역대급이다,
와, 이거, 아니,
냉장고 왜 이렇게 커?
냉장고가.
안에 정리해 놓은 거 봐.
우와.
되게 깔끔하신다.
이야, 진짜 역대급이다.
이거 이분은 집 나왔다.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게 여기 또 TV가 있어요.
TV가 몇 개야?
안에서 보는 거.
잠깐만, 이게 하나,
저쪽에 또 있다.
뭐가?
셋.
TV가 또 있어. 아, 이 거실에서 보는 거.
TV가 저기 하나 있고.
거실에서 보는 거.
<laughs>
여기 소파에 앉아서 보는.
와, 잠깐만. 와, 이거
어때? 편해?
여기에 또 하나 있고.
너무, 너무 좋아요.
편해?
아, 거짓말이 아니라 매트가 너무 좋아요.
아, 오!
매트가 너무 좋아.
야, 들어가봐, 들어가봐. 푹신해, 푹신해. 아, 진짜 매트리스인데, 이거?
아니, 진짜 매트가 너무 좋아요. 진짜 매트리스예요.
여기 꺾여 있는 거 보니까 맞춤 매트리스야.
아니, 이거는 진짜로 제가 누워봤던 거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느낌이.
무너지지. 아.
아니, 진짜 저희 집보다 좋아요, 이거는. 거짓말이 아니라.
<laughs>
와.
잠깐만.
야, 셋은 좀, 야, 그럼 정말 차를 타고 자야 돼.
아니, 이거 진짜.
아, 진짜.
와, 어떻게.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너무 좋다.
그 좀 팔이 겹치긴 하는데.
너무 좋다, 혁아.
아니, 이거 진짜로 집보다 좋으면 어떡해요, 캠핑카가?
자, 나와 보시면 여기 화장실입니다.
아, 안에 누구 있어요?
똑똑 또로독똑.
아. 화장실 너무 좋아. 자다가 옆에 있네. 왜?
바닥바닥 보드덕 소리 날 수도 있고.
왜? 왜?
보드덕 소리 날 수도 있고.
왜?
한번 봐봐.
아.
혁아.
네? 아, 한번 볼일 좀 보고 올까요?
혁아. 잠깐 욕조가 있는 거야, 뭐야?
욕조?
아니야, 아니야, 욕조 아니야.
욕조요?
샤워 부스가 있네.
에?
네, 부스가 따로 있어요.
잠시만.
문도 있더라고요.
잠깐만요. 부스가 있다고요?
네. 생각보다 공간이 충분한 것 같아.
<laughs>
라라라라라.
우와.
부끄러우니까, 아, 저게.
아.
어머, 쟤 뭐하니? <laughs> 아니, 정말 공간을 알차게 썼어, 알차게.
야.
아, 이거 우리 주인분을 한번 만나볼까요?
그러니까요. 너무 궁금하다.
도대체 어떤 분인지.
자, 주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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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보더콜리다.
네, 저는 울산에서 자영업하고 있는 김영식이라고 합니다.
네.
울산에서 오셨어요.
네.
예.
멀리서 오셨네.
그리고 와이프.
네, 와이프 박은희라고 합니다. 이브고요. 이제 2살 됐어요.
네. 2살.
네.
발냄새가. 이브 엎드려.
일단
엎드려.
엎드려. 어우, 말 잘해.
와.
아니, 캠핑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 지금 이제 차박으로 한 지는 1년 됐고요.
1년 됐고 그 전에는?
네. 그 전에는 틈틈이 가긴 했는데 반려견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이제 더 자주 가려고.
네.
네.
그렇군요. 아니 근데 처음 차박으로 사기에는 너무 큰 차 아닙니까?
첫 차박은 아니고요.
처음에는 네.
예,
다른 걸로
<laughs>
SUV로 처음에 시작을 하다가
하시다가
네.
예, 그 여건상 좀 이제 예.
단계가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렇죠. 제가 이제 SUV에서
네.
네.
너무 이제 숙소비도 부담이 되고 그리고 이제 뭐 그렇게 그렇죠.
못 가는 곳도 많죠, 사실은.
예, 그렇게 되니까 이제 차라리 이제 모터홈으로 이제 넘어가자 해서 이제 이 차를 보게 됐습니다.
아. 그 약간 외람된 질문이지만 집 따로도 있으시죠?
네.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아, 이거 제가 저희 집으로 비교했을 때 저희 집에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게 많더라고요.
아, 예. 네. 뭐 집보다 이 차가 더 낫죠.
그래서 아, 그
저도.
네.
예,
정도예요?
여기서 그냥 자고 갈 때도
예,
아,
있고.
예.
네.
진짜요?
제 2의 집이라고.
와.
그래, 맞아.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세 분만 이렇게 강아지와 함께 이렇게 두 분만 다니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강아지 두 마리랑.
아니에요.
여동생이랑 강아지 두 마리랑 이렇게 해서 총 견 둘.
아,
사람 세 명,
네, 견 둘.
사람 셋?
강아지 두 명.
네.
총 5.
맞아요.
그래서 저기 지금 저 거실이 침대가 변하는 거죠?
네.
이걸 맞추면.
네, 네, 맞아요. 네.
응, 응.
아, 그 거실 소파가 또 침대로 또 바뀌어요?
응, 응. 그러니까 테이블 낮춰가지고.
매트리스는 다시 까신 거예요? 원래 이 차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다 있던 거예요.
아니, 매트리스가 어디 브랜드예요?
응.
진짜로. 아, 너무 괜찮아서.
네.
아, 진짜로 누워서 잘 뻔했다니까요? 아,
브랜드는 모르겠고 이게 이제 이 회사는 이게 국내에서 제작을 하는 게 아니고 바로 오는 거거든요.
네. 네네. 다 제작해가지고 갖고 오는 거.
예.
그러면 와서,
그래서 이제 옵션을 한국형으로 좀 바꾸는 거죠, 이렇게.
뭘 바꾸신 거예요?
아, 좀 바꾼 게 있어요?
뭐 일단 TV라든지, 예, TV가 원래 장치가 안 돼 있었고,
TV, 모니터 3개. 네.
아.
예, 그리고 이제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
전 또 이게 마음에 들어요. 이
어닝이,
어닝도 자동인가요?
어닝이.
그렇죠, 예.
이거 버튼 누르는
아.
맞아요. 안에 같이 있습니다.
거죠?
이브 말고도 또 다른 저 강아지 키운다는데 이름이 뭐예요? 그 친구는?
반인데 저기 있어요.
바니?
예.
아, 이브랑 바니?
예.
바니야!
바니, 바니! 바니,
여동생!
와봐, 반이 한번.
바니.
여동생!
예, 맞아요. 예.
바니!
좀 크네요.
하고 오고 싶어가지고.
아유, 아유, 바니야.
오고 싶어가지고.
아유, 야, 힘이 장난이 아닌데?
네.
이거 이리 와.
너무 좋아.
응.
지금 분위기 좋아.
기다려.
아, 너무 이쁘다.
저는 이 집의 바니가 되고 싶어요.
네.
되게 활발하네요.
전 바니요? 전 이브 할래요, 그러면.
예, 이 집에. 나 이 집의 바니가 되고 싶네.
아,
그럼 나는 저 여동생분 할게요. <laughs>
아니, 왜냐면 이게 사실 꿈이잖아요. 이런 게 캠핑카 하나에서 가족들이랑 반려견과 함께 전국을 다닌다는 게 얼마나 꿈 같은 이야기예요.
맞아, 맞아요.
근데 지금 현실에서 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Make me feel like I'm alive. Take this hurt, lady, throw it in my face. Don't let these bones slow you down.
'Cause I'm coming on strong. The grass should look greener. I need a true believer in the sky.
그럼 이게 지금 수입을 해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 차량 구입비가 어느 정도 들었어요?
네. 차량 값만 1억 2천이었고요.
네.
와!
1억 2천이었고요.
와!
아, 이게 신차니까 차량 값만 1억 2천,
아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예. 옵션비가
옵션비가 한 2,200 정도. 옵션비가 한 2,200 정도.
2,200 정도 들고.
2,200.
1억 4,200?
그리고 외부에 꾸미는데 별도.
네.
와.
와, 그럼 1억 5천이 넘네요.
집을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만족도를 따진다면 100점 중에 몇 점을 주고 싶어요?
<laughs>
저는 이제 95점 정도.
95점.
100점 만점에 95점.
많이 주셨고. 아내분은?
저는 99점 정도 주고 싶어요.
오, 만족도가.
1점은 예의상.
아. 저는 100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도 100점 드리겠습니다.
네.
KBS Joy.